이거 할 거예요. 저 뭐냐, 옆 베드? 그거예요.
아니,
네. 이거 협동게임이라고 하거든요. 해보긴 했는데 어려워요. 어렵긴 해요.
난 안 해봤는데.
점프 꼭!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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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 설치. 점프, 점프.
아, 아니,
점프 꼭 눌러.
아니, 됐다.
점프 꼭 누르면 올라오는 거야.
야, 나 보여. 아, 떨어지겠어. 야, 어떡해. 야, 점프했나?
거미줄 없애.
어떡해?
거미줄 한 번 더 눌러.
됐어.
올라와.
빨리 와. 응, 올라와.
알겠어. 아.
빨리 올라와.
잠깐만.
빨리 뛰었잖아.
어려워.
여기다 하고 이렇게 가면 돼.
뭐야. 아, 까비.
아, 아니, 뭐 하는데?
어, 부활 안 썼다.
아, 뭐 하는데?
예.
어, 그냥 안전하게 경비로 하고 가자. 아니,
해봐, 해봐.
어?
이제 점프.
이걸 사면 대박이지. 아, 내가 한번 올라가 볼게.
거미줄 설치.
올라가 볼. 휴. 그, 아, 그렇지. 올라와.
알겠어.
안 되겠어. 아니다.
거미줄 설치해.
간다. 됐어. 나한테 와.
알겠어.
이제 너가 소환해, 위쪽으로.
야, 내가 여기서 버틸 테니까 너가 설치해줘.
아, 잠만. 핫! 됐다. 아, 됐어. 올라와. 어? 올라와. 그렇지.
시공기로! 아닌데?
빵상요.
아니네. 어. <laughs> 어!
아, 진짜.
뭐야, 너 날개가 따로, 아니네.
아니에요. 아이고, 힘들어.
날개 따로 나온 줄.
이야.
<laughs> 아, 나 부활 뽑았는데. 나 무료 부활권 뽑았는데.
아, 뭐가.
아이고.
아, 이거는 진짜. 아, 아, 응?
<laughs>
이게 상황. 야, 제발
아니.
다음 회까지 좀 가보자. 우리가 이 정도밖에 안 됐어?
우리 협동심, 우리 우정이 끝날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이 게임이 끝나기 전에.
아니, 야, 진짜.
에.
어, 나 진짜.
일로 와.
하나, 아! 내가 가. 헤이야. 헤이야. 따라와.
아, 나도 벽에 꼈어.
아이고. 헤이야. 이, 이. 응, 아니지.
내가 갈게.
빨리 와.
알겠어.
됐다. 내가 이거 줄 이어놓을게.
응.
됐어. 가자. 이거는 줄로 이어서 갈게.
응.
하. 야, 이거 줄로 이어서 가자.
응.
핫줄.
점프!
어, 됐다, 됐다, 됐다.
135.
어.
나도 간다.
뭔가 짚라인 같아.
야, 내 거 좀, 아, 나 좀 해라.
점프, 점프!
됐어. 내가 갈게, 이거. 나다다다다다다. 가자.
겨우 8m 왔는데. 아, 겨우는 아니야. 점프!
아,
이제 바로 여기 오면 돼.
이, 이,
점프, 점프!
이야! 끊어. 좋아. 아, 빨리 와. 내가 할게.
아, 나 땅속에 꼈어!
슈슈슈슈슈. 어, 씨.
아, 됐다.
야, 허니, 망했다. 반대로 해야 됐어. 살았어, 살았어. 어, 야, 와, 죽는데. 끊어.
잠깐만, 끊어.
이야, 아, 야, 세게 점프할 수 있다.
살짝. 꼭 누르면 돼. 자, 하나, 둘, 셋 하면 저기 투석기에 타는 거야. 아니다, 저거 투석기 내려오면 타는 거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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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하나, 둘, 셋 하면. 타!
타.
아, 못 탔어.
투석기! 아!
날 따라와.
나 꼈어. 살려줘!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그래. 야, 한참 있다가 가자.
응.
가자!
빨리 타!
아, 살려줘.
아!
야, 여기 어차피 너 끊어놔. 올라가. 어, 야, 저기.
저기 까마귀 보이는데?
벌써 까마귀가 오다니. 점핑!
야, 그거 저작권 걸리지 않을까?
들어가. 아, 점핑!
그거 저작권 걸리지 않을까?
저작권 왜 걸려, 이거.
몰라.
점핑! 아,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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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이야, 이야. 이야,
고개를 끄고
이야. 야, 그냥, 야, 가지 말아봐.
그냥 저기 거미줄.
좋아. 올라가자고. 됐다. 됐다.
짚라인.
아니, 거미가 점프를 할 거야.
지우야, TV 소리 좀 줄여.
아, 왜?
아빠 유튜브 찍고 있어.
맨날 나만 나도 찍을래.
아?
뭐로 찍게?
찍고 있어.
예.
이거 하마터면 뒤졌고.
빨리 올라와. 내가 올라갔어.
어.
그래. 야, 빨리 와.
알겠어.
안 돼, 이쪽은 올라가야 돼. 아, 우리는 지금 성공했어.
100m. 체크포인트. 야, 얘 체크포인트 없어?
어디 있는데?
눈사람씨 이렇게 모자가 필요해.
아, 진짜. 아, 눈사람 차이.
눈사람 차이!
아! <laughs>
이거 거미 차이야, 이거. 이거 올라면 최대 얼음 거미는 와야 돼. 어?
빨리 와, 빨리 와.
저기 위로 올라가야 돼.
내가 한번 해볼게. 야, 내가 한번 해볼게. 아, 거미줄. 아하.
아니다.
아, 저기 위에가 있어?
아니, 저기 위에 말고 저기 앞쪽에 거미줄을 설치해야 할 것 같은데.
그다음에, 오케이. 간다. 나 잡아. 나 잡아.
자, 내가 거미줄.
그 다음에 너가, 야, 너 올라와.
거미줄.
그 다음에 위에 너가 거미줄 설치해. 앞쪽에, 그치. 그럼 난 이걸 끊고 올라가고.
너 저기 땅에다가 거미줄.
아, 됐어. 끈. 그쪽 끊어.
끊고. 쓱 끊겼어.
아, 됐어.
거미줄 빼. 펭구다. 펭귄이다. 펭귄.
어.
이거 미끄러워.
아니? 얼음 망할.
어?
야, 좀 앞으로 와. 아, 올라가. 안 돼, 온다. 아,
야, 부활 써봐. 오.
어, 됐다.
부활.
아, 살았다. 저 어떻게 피해가?
점프를 좀 약하게. 저기 눈사람 넘어져 있는데.
아, 아,
너 부활할 수 있어.
아니.
아! 그냥 체크포인트 됐을 거야. 체크포인트 됐을 거야.
여기서 끝내자, 진짜, 제발. 어?
어?
여기서 끝내자.
오!
예.
예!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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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먼 곳에. 위에 곳에 달려. 땅이라도.
아! 오!
아, 아니. 응.
설치했어.
야, 내가 올라갈게. 올라가.
앞에, 앞에, 앞에. 설치.
내가 나무를 쳐! 그치?
바로 이거야.
이거야. 삥! 아. 따따따따따. 띠야. 띠야. 짜.
<laughs>
<laughs> 이야. 아, 여기 에반데. 차. 아, 차! 아이, 뭔데?
뭔데 이거?
아, 진짜 제대로 맞아, 지현아.
오케이.
아, 확실히 어려울만해. 중간 모드여서.
맞아. 그건 맞아.
점프! 야! 내가 가장 멀리 타볼게.
근데
됐다! 왔다! 오케이,
<laughs> 됐다고 해서 점프했는데 죽을 줄이 끊어졌어.
야, 나 체력 뭐냐?
쟤를 뭐야?
체력이 개핀데?
<laughs>
너 체력 몇이야?
나 100.
나 빨간색인데?
어, 빨피?
야, 내가 보여줄까?
어허.
아, 왜 나 개피지?
여기서 뻘짓 하다가.
야, 내가 갈게. 뻘지. 뻘지. 올라가.
아,
그렇지. 흥.
나 버그 걸렸어! 아, 야, 저기 미끄러움 있잖아.
어?
미끄러운 거.
응.
아이고. 저거 거미줄 설치해놓고 가자. 저기 끝쪽에.
이쪽. 뭐가, 씨. 아! 아, 꼈어. 모르겠어. 거미줄. 거미줄 소환. 어, 응?
<laughs>
됐어.
거미줄 소환. 야.
아, 씨. 아, 나 진짜 안 해.
에버 세버 쌈바. 저작권 걸리나?
약간, 씨.
자, 너무 힘들다.
아, 나 이거 안 해.
아이고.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자, 그럼 모두들 구독, 좋아요 다 해주시고, 아니 이런다.
누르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해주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아니 <laughs> 그리고 저와 놀아주신 게 아니라 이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지 않고. <laughs> 어쨌든 여기서 끝내자.
그러면 모두 안녕.